올해 K-팝 씬 최고의 신인은 아일릿입니다. 연말까지는 꽤 남았지만 이변이 없다면 그녀들의 신인상은 유력한데요. 오늘은 아이돌 전문가이자 인기 걸그룹 뉴진스의 팬인 버니조 버니지 씨를 모시고 아일릿의 성공 이유를 분석해봤습니다.
아일릿의 성공 이유는 간단하죠. 걔네들이 우리 뉴진스 따라해서 데뷔 전에 광고 찍고 패션 위크도 갔잖아요. 그것 때문에 대박 난 거예요.
이해가 좀 힘든데요. 광고와 패션 위크가 어떻게 가수의 성공 여부를 결정한다는 건지 어쨌든 말씀 이어주시죠.
또 걔네들 우리 따라 추석에 한복 입고 한옥 앞에서 사진 찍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음악방송 1위도 존나 많이 하고 그런 거죠.
잠시만요. K-팝 걸그룹이 추석에 예쁘게 한복을 입고 자신들의 팬덤에게 명절 인사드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 포뮬라 몰라요? 포뮬라. 그것 때문이잖아요. 아, 답답하네.
저도 포뮬러는 알긴 하지만 대한민국 걸그룹에게 한복과 한옥을 지적하는 게 좀 충격적이라서요. 모호한 말씀보다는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니, 저기요. 기자가 포뮬라도 잘 모르는 것 같네요. P랑 O랑 M이랑 L. 그런 거 있어요. 포뮬라라고 사진 막 각도 이렇게 하고 막 비슷한 거 포뮬라.
실례지만 버니조 버니지 씨의 국적을 여쭤봐도 될까요? 같은 한국인끼리는 절대 할 수 없는 주장이라 두 분 국적이 넘어가고 말씀 이어주시죠.
걔네가 방송에서 칼국수 언급했잖아요. 이게 존나 컸죠. 이걸로 음원 차트 1등 싹쓸이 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존나 괘씸해요. 칼국수로 음원 차트도 먹고 그것들 안 보이는 데서 비빔면이랑 짬뽕이랑 콩국수도 존나 언급했을 것 같아요. 아 씨부랄 생각하니까 존나 열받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잘 못 들은 건가요? 칼국수로 음원 차트를 석권했다고요?
기자가 그런 것도 몰라요? K-팝 씬에서 칼국수 언급인 거. 잘나가는 선배들도 감히 언급 못하는 게 칼국수인데 지들이 뭔데 신인 주제에 룰을 깨요. 이거 존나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방송사고 수준인 거 맞잖아요. 쓰양년들 그런 걸로 화제돼서 음원 1위 한 거 맞고요. 그것들은 욕 좀 처먹어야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힘들긴 하지만 각설하고 인터뷰 이어가죠. 말씀해 주시죠.
걔네 우리랑 안무도 두어 개 비슷해요. 뻔하죠. 그걸로 음반 판매도 대박 난 거예요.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안무 동작 몇 개가 비슷한 건 어쩔 수 없지 않나요? 신체 구조의 한계도 있고 이미 너무 많은 춤 동작이 나오기도 했고요. 저도 연예부 기자로 일하며 많은 아이돌들의 안무를 봤고 유사 동작도 많았지만 서로 이해하는 분위기였는데 이번만은 과하게 발목 잡는다는 말이 많은데요. 또 민희진 씨가 하이브를 공격하기 위한 수단으로 어린 아티스트들에게 악의적인 누명을 뒤집어 씌웠다는 의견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너 단월드야? 친일파야? 하이브 알바야? 걸플게리지? 붕시혁한테 뭐 받아 처먹었는데?
진정하시고 뉴진스와의 유사성을 주장하시는데 아일릿의 데뷔곡인 마그네틱이나 그들의 앨범인 Super Real Me에 대해선 하실 말씀이 없으신가요? 본인들 가수와의 음악적 유사성이라든지 아무래도 가수에게 가장 중요한 게 음악인데 의견 부탁드립니다.
몰라? 걔네들 노래도 안 듣는데 뭔 앨범 타령인데.
혹시 아일릿의 성공에 다른 이유가 있다는 생각은 없으신가요? 마그네틱 같은 경우 올해 에스파의 Supernova와 함께 최고의 아이돌 노래로 꼽히고 그들의 데뷔 앨범도 호평받았습니다. 아일릿 멤버들의 매력이나 노력, 또 그들 뒤에 있는 많은 전문가와 스태프들의 땀과 수고, 또 그들 팬덤의 응원과 대기업의 자본력 등으로 이룬 성과라고는 생각 안 하시는지요?
자빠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똥시욱이랑부터 먹으셨나 본데 걔네 성공한 거 다 포뮬라 한 거 맞고요. 한복 입고 한옥에서 칼국수 먹고 막 사진도 찍고 패션 거기 가서 막 비슷한 춤추고 한 거 다 커뮤니티의 증거로 박제됐고요. 그년들 욕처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유사성이라면 요즘 뉴진스 분들이 시끄럽더군요. 일본 그룹 스피드와 멕시코 그룹 진스의 포뮬러 컨셉 표절, 샤카탁을 포함한 여러 가수의 음악과의 유사성, 선배 동료 가수들의 안무를 카피했다는 의혹 등 이런 논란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야 이 씨부랄년아 이스양년 단월드 맞네 몰라 이년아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그만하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뉴진스 분들에게 영상편지 보내며 인터뷰 마무리하죠.
대표님 사랑해요. 저한테는 대표님밖에 없어요. 늘 응원하는 거 아시죠?
희진 언니 우리 영원히 함께해요. 언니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죽을 때도 같이 죽어요.
끝인가요?
네.
네.
오늘은 아이돌 전문가 버니조 버니지 씨를 모시고 아일릿의 성공 이유를 분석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전문가들의 의견에 동의하시나요? 각자가 생각하는 아일릿의 성공 이유를 댓글란에 적어주세요.